순천만 국가정원은 하나님의 은혜. 시인 소혜란. 하늘과 땅 사이에 온갖 만물을 창조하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, 그 아버지의 손길에서 빚어진 꽃과 나무를 바라봅니다. 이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입니다. 한결같은 아버지의 그 사랑처럼 변함없이 사계절 계절마다 싹이 트고 잎이 나고 꽃이 피어나고 열매 맺는 형통함의 축복과 기쁨을 주옵소서. 전라남도 순천 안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순천만 국가정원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랑이며 기쁨입니다. 갈 때마다 펼쳐지는 무성한 초록빛, 나뭇잎과 예쁜 꽃들 보며 수많은 꽃들로 수놓아진 순천만 국가정원에 오가는 사람들을 보노라면 무지개를 보는 듯 형형색색의 꽃처럼 사람들의 옷차림도 여러 색색의 빛으로 단장을 합니다. 나무 위에 새가 울어대고 꽃에 나비가 날아오는 순천만 국가정원에 가면은 저는 기도가 나옵니다. 꽃이 아름답듯 꽃보다 사람이 더 아름답게 하소서. 꽃을 사랑하는 우리들 마음에도 향기로 가득하게.